안녕하세요. 저 지금 오늘 이거 간절기용으로 나시 원피스, 여기 간절기용이라 해도 안에 티만 조금 더 두꺼운 거 입으면 요 간절기 지나고 나서도 조금 한동안 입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팔십팔까지 밖에 못 입을 것 같아. 내가 위에가 팔십팔인데 여기 딱 맞거든요. 그리고 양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없고 요 패션으로 요렇게 삼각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 있고, 포켓은 앞에 여기 별도로 요새 이제 그 저 뭐지 패션쇼 하는데, 명품 패션쇼 하는데 가면 이렇게 입고 나오는데, 우리들이 이제 이렇게 그거 하는 거는 지금 오늘 처음으로 요 포켓이 요 하나만 있어요. 이런 것도 전부 다 이렇게 패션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는 여기 팔십팔, 어, 육육칠칠팔팔, 팔십팔, 나는 이제 팔십팔이라 좀 큰 팔십팔이거든요. 배는 구구고. 그랬는데 요거를 요렇게 입을 수 있으니까 팔십팔 되는 분들은 요거 딱 입어가 요거 가지고 끈으로 조정해 가지고 여기 요 뭐 칸 이거 깡이라 하나 요런 게 딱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조정해 가지고 입고 다니면 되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안 입어보자. 칼라는 요거는 지금 내가 입었는 거는 검정색이고 요거는 차콜 해야 되나? 요렇거든요. 요 끈으로 다 요렇게 조정하면 되니까 이렇게 뒤에 모습은 이렇습니다. 여기 요새 좀, 좀 최신형으로 지금 명품에서 쇼하고 마치고 나서 이렇게 옷을 입고 나오는 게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차콜이고 검정색이고 한 입어보세요. 아, 요거 조끼 요 원피스, 나시 원피스 요 하나 또 더 소개할게요. 요거는 앞에 포켓이 요래 단추가 투톤으로 이렇게 딱 달려가 있어 가지고 또 요것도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실은 우리가 이런 그 이제 여기 그 전부 오늘 찍는 거는 전부 전반적으로 간절기용인데, 간절기용이라도 예, 가을까지 어, 안에 속 티만 조금 두께감 있는 거로 요렇게 조정해가 입으면 한동안 한참 동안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뭐 이런데 위에 바바리도 있고 뭐도 있고 이렇게 할 때는 이 조끼가 사실은 아주 좀 편리하게 입을 수도 있습니다. 요 위에 그냥 그 한 개 더 걸치고 가디건, 롱 가디건 같은 거 하나 더 걸치도 되고 하니까. 그래서 요거, 요것도, 이거는, 요것도 팔십팔까지가 팔십팔 모르겠어요. 나는 지금 사실은 치면 이 가슴 둘레 있는 게 팔십팔이라 큰 팔십팔이라 가지고 우리가 보통 보면 골격들은 다 비슷하거든요. 근데 이제 가슴이 저 조금 크나 작나에 따라서 이제 이 사이즈를 좀 더 크게 입고 하는데, 나는 사실 등도 조금 굽었지 뭐 이러니까 좀 위에가 그 저 큰 팔십팔이거든요. 그래 어깨는 조금 그에 비해서 조금은 좁다고 하는데 진짜 좁은지는 모르겠고요. 그래서 요거 요것도 요 이제 요거는 <clears throat> 단추 투톤 단추. 근데 요거는 또 색깔이 이거는 지금 차콜인데 색깔은 지금은 안 가져왔는데 검정색, 카키색, 차콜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나 검정색이 필요하다면 검정색 주문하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차콜 고래, 고래가 주문해가 입어보세요. 아, 오늘 전반적으로 간절기용으로 찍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소매가 달린 원피스거든요. 근데 이거 소매 달린 이 원피스도 목은 이거 라운드로 되어 있어요. 라운드로 되어 있고 뒤에는 이거 이게 단추가 이렇게 두 개 달려 가지고 이렇게 입을 수 있고, 컬러는 검정색, 요 빨강색 이렇게 나오거든요. 검정색, 빨강색 나오니까, 그리고 요것도 그 포켓에 투톤으로 단추를 이렇게 달아 가지고, 단추는 요거 사실은 구찌 단추 그 흉내 낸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빨, 그냥 그 한 데다 빨간 거로 포인트를 열어 잡아 가지고 조금 더 그것도 패션처럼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것도 한 입어보세요. 요것도 길이는 한 백십, 백십보단 백십일, 이, 일, 이 되겠는데요. 내가 키가 백오십이거든요. 백오십이인데 길이가 요래 되니까, 어, 어쨌든 속에 나는 항상 바지를 하나 입고, 그, 이, 이제 바, 저, 저, 원피스를 입으면 이 원피스 아니라도 앉았다 섰다 하고 이럴 때 좀 편해 가지고 그렇게 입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걸 감안해 가지고, 그래, 키 큰 분들도 여기 필요한지 안 그러면은 저 속에 어, 바지든지 레깅스든지 하나 그 해가지고 입는다고 이렇게 생각하고, 이것도 입으면 간절기 때 이 원피스 하나 걸치고 여기 뭐 브로치 같은 거 하나 딱 달고 입으면 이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요런 것도 다 아직까지 사실은 초가을까지 한참 입어요. 그러니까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까만 거에는 내나 또 빨간색은 아니고 요거 포켓이 이렇게 달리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이 원피스가 지금 요렇게 그래도 요래 입으면 조금 심플합니다.
아, 이 원피스도 소개할게요. 이 원피스는 지금 내가 입었는 거 이거 하고 빨간색하고 두 개인데, 이거 내가 이거 들고 설명할게요. 요거는 요 포켓은 요쪽에 이렇게 한 개만 이렇게 달려있고 패션으로 해서 포켓을 달아놨고요. 뒤에는 이렇게 절개해 가지고 요 밑에 선까지 이렇게 예쁘게 되고, 길이는 한 백십삼 정도 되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사이즈가 내가 큰 팔십팔이거든요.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구십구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위에가. 그리고 길이는 백십삼 정도 되니까 요거 색깔은 빨강색하고 요색하고 이제 두 가지 색깔이니까 요거 원피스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요것도 목선이 사실은 요렇게 딱 하면 원래 요런 목선을 가지고 보통 보면 오드리 헵번 요 패션이라 이러는데 셀린느예요. 사실은 전부 요, 요런 목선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돼가지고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요것도 내나 간절기로 해가 지금 새로운 신상입니다. 이렇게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빨강색, 검정색. 아, 지금 이거 앞뒤, 앞뒤로 다 이렇게 똑같이 생기는, 이 앞에도 앞 단추가 쭉 달렸고 뒤에도 단추가 이렇게 달렸고 옆에 옆선에 이렇게 포켓이 커다랗게 왕 포켓이 치마인데 이거 치마거든요. 옆선에 왕 포켓이 이렇게 달려 있고 한 요거 소개할게요. 요 치마 요거는 컬러가 두 개인데 이제 요거로 가지고 설명을 하면 여기 앞에 단추가 요렇게 달려 있는 게 똑같이 앞뒤로 어느 쪽으로 입어도 상관없거든요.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왕 포켓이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고, 그리고 지금 요, 요런 거는 만약에 뭐 패션으로 한번 좀 새롭게 입고 싶다 싶으면 요 끈으로 이렇게 올려 갖고도 이렇게 입어 볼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나는 뭐 그, 그래는 안 입고 싶어서. 근데 요거는 차콜, 차콜이가 차콜이고 요거는 검정색이고 두 가지 컬러고요. 이거 치마 소개하면서 요거 위에 가득 조끼, 조끼 요것도 사실은 내가 배 나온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런 커버가 돼 가지고 나는 이제 한여름까지도 얇은 거 또 겨울, 겨울에는 이거, 이거 항상 입고 다니거든요. 요것도 조끼가 이래도 이게 명품이에요, 명품. 그리고 치마가 이렇게 돼가 요 치마도 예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치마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시고, 요 치마도 굉장히 멋스러운 치마예요. 이런 것도 전부 다 브랜드에서도 오다해 가고 하니까 잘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요거 소개하면서 위에 요거 조끼 요것도 요렇게 세트로 입어도 되고, 이런 이 조끼는 뭐 어느 거 하고 입어도 상관없으니까 요것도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 그리고 지금 요거는 컬러가 두 개고, 내가 이 바지, 이 패션 바지 이것도 소개할게요. 내가 한 개는 한 입어볼라 하는데 내가 지금 한 입어볼게요. 바지도 이거 지금 패션 나염을 해가 나염을 찍은 건데, 요것도 요런 조끼 하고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되니까 내가 한 입어볼게요. 치마 벗고, 나는 이래 이래 벗고 하는 거 이런 걸 좀 잘 안 해봐가지고 조금만 하는 불편한 오늘 옷 가지수가 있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래, 이렇게 좀 소개하니까, 요것도 패션 바지니까 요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니까요. 이것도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내가 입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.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패션 바지 양쪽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, 그리고 우리 엄마들도 그래도 이렇게 입고 좀 있으면 좀 그래도 좀 멋스러워요. 보통 봐보면 이런 패션으로 된 바지들은. 그러니까 요 바지도 요 컬러가 요거하고 두 개거든요. 그렇게 컬러는 이거 카키, 카키색에다가 이래 했는 걸 입고 싶은 분은 요 컬러로 입으면 되고, 요 양쪽에 포켓이 있고. 그래서 요것도 검정, 검정이 아니고 참 밤, 밤색, 밤색이고 요거는 그 카키, 요런 두 가지 컬러거든요. 요것도 요렇게 입으면 좀 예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구입해서 한번 입어보세요. 나는 요거 입고 다닐 거거든요. 구입해서 입어보시고, 그러고 또 지금 요 오늘 그 한 김에 내가 또 이거 하나 소개. 이거는 후까지 입을 수 있는 컬러가 너무 예뻐 가지고 이거 하트 컬러예요. 그래서 내가 요거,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. 요 조끼 벗고. 그 저거 입고 입었어야 되는데.
그냥 이것도 조금 비침이 있지만은 요런 패션 바지든 아까 저 치마, 지금 가을에 요것도 이렇게 안에 티셔츠 입고 열어놓고 요렇게 입어도 되고, 여기 목에 와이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렇게 입고 다녀도 되고, 또 아까 이 치마 있잖아요. 치마, 이런 치마든지 간에 무지 검정색 치마 이런 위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 해가지고 내가 이거 한번 찍어봅니다. 이거 나염이 하트 무늬가 예뻐 가지고 그거 하니까 가을에 요 이거 블라우스 해야 되나, 이것도 이렇게 안에 티 입고 열어놓고 이렇게 입으면은 이것도 코트처럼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랬는데 여기 좀 지금 좀 얇은 기라서 딱 간절기로 밖에 못 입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이것도 색깔 하트 모양이 화려해서 우리 엄마들이 요런 또 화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것도 입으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어, 자켓은 아닌데 딱 장가가 입으면 블라우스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고 하니까 이것도 구입해서 한 입어보세요. 하여튼 내가 요 끝에는 지금 여러 가지 소개했거든요. 구입해서 입어보세요.